자, 로그함수 유형 칠 번입니다. 자, 최대 최소 구할 때는 어, 로그가 한 개 있냐 아니면 로그가 제곱돼 있냐, 이게 이제 문제인데, 로그가 이렇게 하나만 있는 경우가 있고 유형 팔 번처럼 이렇게 로그가 전체가 제곱돼 있는 문제가 있는데 이건 치환을 해야 되는 거고, 얘는 이 하나를 단독으로 풀면 되겠습니다. 자, 얘는 밑이 중요하다. 밑이 일보다 클 때는 증가함수, 작을 때는 감소함수. 일 번은 자, y는 로그 이에 엑스 마이너스 삼인데 최대값, 최소값을 구할 때는 항상 이 y값을 구하는 거예요. y값. x는 거둘 뿐. 자, 그러면 우선 밑이 일보다 크니까 여기는 증가함수. 그러면 여기는 요게, 요게 최대일 때 전체도 최대가 되는 거고, 이게 최소일 때, 진수가 최소일 때 전체도 최소가 되는 겁니다. 근데 이것이 진수가 지금 일 차 함수고 올라가는, 기울기 양수인 올라가는 그래프이기 때문에 범위가 오부터 칠까지면 오부터 칠까지면 오 대입한 게 최소값, 칠 대입한 게 최대값. 그래서 x가 오일 때가 최소값, x가 오면 요 값은 이. 그래서 y는 로그 이에 이가 돼서 최소값은 일 나온다. x가 칠 나오면 y는 로그 이에 칠 빼기 삼, 사니까 이가 최대값이 되겠습니다. 자, 이 번 문제 하겠습니다. Y는 로그 이분의 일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사인데, 자, 밑이 일보다 작은 거예요. 그러면 감소함수다. 감소함수는 여기가 작을수록 커지는 건데 이게 이 차 함수요. 이 차 함수는 양 끝에가 아니고 꼭지점까지 생각을 해야 돼. 그래서 꼭지점이니까 이 차 함수 우선 이거를 완전 제곱식을 이용해서 꼭지점을 구해 보겠습니다. 마이너스 묶어버리면 이렇게 될 것이고, 사는 저 뒤에다 쓰면 절반 제곱인 사, 마이너스 사, 그 다음에 마이너스의 x 플러스 이의 제곱이고, 얘는 만나서 나오면 플러스 사니까 플러스 팔이지. 그럼 이 차 함수인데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니까 위로 볼록이고, 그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 이, 팔 되겠습니다. 근데 범위가 마삼부터 영까지여서 마삼은 이쪽에, 영은 좀 멀리, 요렇게 요렇게입니다. 요렇게 요렇게. 그러면 마이너스 이일 때가 최대, 영일 때가 최소. 근데 아까 말했지만 감소함수는 여기가 최대일 때 전체는 최소가 되는 거고, 여기가 최소일 때 전체는 최대가 됩니다.
그래서 자, x가 마이너스 이일 때 여기가 최대값 팔 나오는데 전체는 로그 이분의 일에 팔에서 마이너스 삼이 된다. 최소값이. 그리고 여기가 최소일 때 x가 영일 때 x가 영일 때 영 집어넣어주면 사가 최소값인데 y는 로그 이분의 일 사여서 마이너스 이가 전체의 최대값이 되겠습니다. 이 왔다 갔다 하는 거 헷갈리지 말고 잘 파악하도록 하겠습니다.